2025년 재가 시설급여 플랜이 더 좋아졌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완벽한 노후 대비 플랜 준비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2025년 상품 현황을 좀 보여드리면요. 인지지원 등급만 받아도 매월 100만원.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요즘은요, 이 노후 대비는 필수입니다. 누가 해주지 않고 내가 준비를 해야 됩니다. 지금 현재 노후 대비 플랜 다양한 상품이 있고 상품 경쟁력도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가장 최적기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는 것처럼 고령화가 점점 더 심화되고 있습니다. 누구도 내 노후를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이 노후 대비는 본인이 하셔야 되고요. 노후 대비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노후 대비 최고 플랜 2025년 재가 시설급여 플랜이 더 좋아졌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완벽한 노후 대비 플랜 준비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후 대비로 최고인 재가급여 시설급여 플랜을 보여드리기 전에 이 재가급여 보험이 어떨 때 지급을 받을 수 있고 어떤 부분 위주로 준비를 하셔야 되는지 먼저 개념을 이해하셔야 어떻게 준비할지 방향성이 잡힙니다. 이 재가급여 보험 어떤 보험인지 대해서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만 65세 이상 또는 만 65세 미만으로 노인성 질병을 가진 자가 대상이 되는데요. 만 65세 이상이신 분들은 노인성 질병이던 아니던 상관이 없고요. 나이가 65세 미만이시다 하시면 노인성 질병, 치매, 뇌혈관성 질환, 파킨슨병 이런 노인성 질병이 있어야 장기요양 등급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 장기요양 등급은 1등급에서 5등급 인지지원 등급으로 나뉘는데요. 1등급에서 5등급으로 갈수록 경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1등급으로 갈수록 중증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장기요양 등급은 45점 이상일 때 등급 판정을 받는데요. 이 치매 환자는 45점 미만이어도 등급 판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인지지원 등급으로 판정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지금 현재 2025년 상품 현황을 좀 보여드리면요. 인지지원 등급만 받아도 매월 100만원. 인지지원 등급은 장기요양 등급 중에서 가장 병증이 약한 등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인지지원 등급은 치매 환자로서 장기요양 점수가 45점 미만이신 분들은 인지지원 등급으로 진단을 받고요. 제가 생각했을 땐 이 인지지원 등급은 치매 환자라고 한다면 등급 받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인지지원 등급만 받아도 보장받을 수 있는 이런 보험들이 많은 분들께서 찾고 계시고 보험사들에서도 계속해서 개발을 하고 있죠. 이렇게 등급 판정을 받으시면 이렇게 방문 요양, 방문 목욕, 방문 간호, 이렇게 방문 서비스나 아니면 daycare 센터라고 해서 주야간 보호센터, 이러한 모든 부분들이 재가급여의 항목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복지용구, 뭐 휠체어나 전동 수동 침대, 목욕 리프트 이런 복지용구도 재가급여의 한 항목으로 포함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추천 플랜 몇 가지를 보여드릴 텐데 이번 연도 1월에 새로 출시된 인지지원 등급만 받아도 매월 100만원 지급하는 플랜인데요. 이 체증형 구조를 탑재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50만원으로 시작했다가 가입하고 10년 이상이 되면 75만원으로 보장금액이 체증이 되고 20년 이후가 되면 인지지원 등급만 받고 주야간 보호센터 노치원만 이용하더라도 매월 100만원 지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플랜은 10년 지급형이고요. 만약에 만기까지 지급되는 만기 지급형으로 한다고 하면 30만원에서 시작해서 20년 이후에는 60만원이 최대입니다. 사실 10년 지급형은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셔서 대중적인 건 만기 지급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만기 지급형은 인지지원 등급만 받아도 인지지원 등급 플랜 100만원까지는 체증이 안 되고 60만원까지 체증이 됩니다. 치매가 있는 장기요양 등급 치매 환자로서 장기요양 등급 1호 등급 판정을 받고 내가 치매 환자라고 한다면 판정 후에 월 200만원씩 받을 수 있는 플랜도 있습니다. 치매에 대한 가족력이 있거나 치매에 대한 니즈가 강하고 대신 보험료는 좀 부담 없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플랜들을 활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장기요양 등급은 치매뿐만 아니라 뇌혈관성 질환이나 파킨슨병, 기타 노인성 질병, 거동 불편으로 인해서 받을 수가 있는데 치매일 때만 보장되는 이 플랜은 일반적인 장기요양 1호 등급 플랜보다 보험료가 저렴하고 치매에 대해 니즈가 있으신 분들께는 적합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면요, 25년이 되면서 정말 다양한 플랜들이 출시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니즈에 맞춰서 노후 대비 플랜을 구성할 수 있는 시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추천 플랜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플랜은 보험료도 고려를 했고 대중성도 고려를 했습니다. 여러가지 스펙들이 타 플랜에 비해서 좀 더 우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플랜을 선정을 했는데, 먼저 보험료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년 납 90세 만기 비갱신형으로 구성했을 때 55세 남성, 여성 이렇게 보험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65세 남성, 여성 이렇게 보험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플랜은 만기가 110세까지 만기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장기요양 등급 1등급에서 5등급 판정을 받고요. 방문 요양, 방문 목욕, 주야간 보호 이런 게 다 재가급여로 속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런 재가급여 서비스 이용 시에 매월 40만원 지급을 받을 수가 있고요. 이 금액을 최대 100만원까지 증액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등급 판정, 인지지원 등급 판정을 받고요. 이 재가급여 중에서 주야간 보호센터 노치원을 이용을 했다 하시면은 매월 60만원 만기까지 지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시설급여, 노인요양시설, 노인요양공동생활가정, 우리가 흔히 아는 요양원에 입소를 하게 되면요, 장기요양 등급 1, 2등급 판정 받고 요양원 입소 시에는 50만원 지급을 받고, 보통 장기요양 등급 1등급에서 2등급 진단을 받으셔야 시설에 입소하시는 편입니다. 그래서 1, 2등급 판정 후에 시설급여 이용 시에 보장되는 특약으로 했고요. 만약에 나는 1, 2등급 말고 1등급에서 5등급 판정 받고 시설급여 요양원 이용 시에도 보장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도 가능합니다. 근데 보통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보험료와 보장, 이 보험료와 실무를 고려해서 저희는 1, 2등급 판정 시에 시설급여를 이용하는 플랜으로 준비를 도와드렸습니다. 자, 정리를 해드리면 인지지원 등급 판정 후에 노치원을 이용하게 되면 매월 60만원, 장기요양 등급 1호 등급 판정 받고 노치원 이용하면 매월 100만원, 이 부분은 증액 가능하고요. 1, 2등급 판정 받고 요양원 입소하면 매월 50만원, 이 등급은 1등급에서 5등급도 가능하고요. 증액도 가능합니다. 이 플랜은 장기요양 등급 1등급에서 5등급 만약에 판정을 받게 되면 납입 기간 중이라고 한다면 그때부터는 보험료를 납부하지 않고요. 만기까지 보장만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1, 5등급 재가급여 특약이 최대 100만원까지 설정이 가능하고 생활자금도 40만원 설정 가능합니다. 그 최대 만기는 110세까지 만기 설정 가능하기 때문에 길게 보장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나에게 맞는 이 노후 대비 맞춤 플랜이 필요하시다면 보험료, 보장 다 개인 니즈에 맞춰서 상담과 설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보험탈출 카카오 채널 통해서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